남자라면 벤로 삼각대. 아령이 없을 땐 가끔씩 이렇게 삼각대를 들고 운동을 하죠. 진짜 남자의 멋진 근육을 위해서 전 이렇게 벤로 에어로 투를 삼각대를 씁니다. 아, 아, <laughs> 진정한 남자가 쓰는 삼각대 바로 에어로 투입니다. 벤로 보고 있나? <laughs> 이거 내가 산 거야. <laughs> 협찬해준다면 양손으로 할 수 있겠구만. <laughs> 벤로 삼각대. <laughs>